네, 안녕하세요. 청각박사 박성일입니다. 자, 오늘도 어떻게 보면 따끈따끈한 어, 소식을 좀 들고 왔는데요. 한 몇 달 됐죠? 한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, 그 포낙이라는 어떤 회사, 보청기 회사에서 스피어라는 어떤 신제품이 나왔죠. 이제 에이아이라는 기능을 좀 탑재해서 여러 가지 상황에서 뭐 소음화에서 조금 더 이렇게 말 분별력이 좀 좋게 선명도가 좀 더 있어지는 보청기로 이제 개발이 돼서 발전해서 나왔던 부분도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 영상을 찍었었는데, 이제 얼마 안 있어서 또 시그니아라는 어, 독일 회사죠. 시그니아라는 보청기 회사에서 어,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 음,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오늘 리뷰를 좀 하고, 또 기회가 된다면은 그 이 제품을 이제 저희 또 어, 가나안 보청기에 어, 저희 과장님 통해서 또 실시간으로 한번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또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먼저 저희가 이제 새로운 신제품이 나왔기 때문에 가나안 보청기에서 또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 또 여러 사람들한테 이렇게 보청기를 한번 들려드리기도 하고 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차이가 많고 좀 좋은 피드백이 나오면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재미난 어떤 영상을 또 한번 어 이제 체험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나온 부분이요, 이제 그 시그니아 음, 아이엑스 모델이, 아이엑스 모델의 이제 후속 부분 이제 계속 좀 이렇게 나온 부분인데, 씨엔지 그리고 비씨티 아이엑스라는 어, 모델입니다. 모든 보청기가 마찬가지로 소리 음질이죠. 음질을 조금 더 어, 좋아지게끔 만드는 부분과 어, 우리 뇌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. 여러 가지 소리가 들어왔을 때, 여러 방향에서 소리가 들어왔을 때 우리 양쪽 귀의 어떤 청력을 어, 가지고 어, 소리를 좀 더 걸러주고 들어야 되는 부분을 조금 더 집중해서 들을 수 있도록, 좀 선명하게 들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이 뇌에서 하는 역할들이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이제 이게 있는 보청기 부분이 계속 좀 발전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직 시그니아는 저 인공지능이라는 뭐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하지는 않았습니다. 않았고, 대신에 이제 시그니아 제품은 워낙 이제 이렇게 초창기부터 이제 독일 회사다 보니까 좀 또 보청기 역사도 좀 깊고, 어, 기본적인 어떤 그런, 어, 반도체 칩 자체, 아이씨 칩에서 어, 소음을 걸러주는 기능이 상당히 많이 좋은 제품들이 많거든요. 그런 부분들이 좀 후속적으로 좀 더 많이 이제 개발이 발전이 된 부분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실시간 강화, 실시간 대화 가-, 강화 기능이 이제 많이 좀 추가가 되었고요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어떤 청취가 어려운 환경들, 뭐 네다섯 가지 정도 되는 상황에서도 어, 들리는 부분이 좀 좋아졌다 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이제 좀 단점인데, 포낙이라는 회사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뭐 벨톤이나 스타키 같은 회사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좀 어, 블루투스라는 개념이 이제 많이 도입이 됐잖아요. 근데 블루투스라는 개념이 이제 뭐냐면은, 어, 보청기와 핸드폰, 핸드폰을 이제 연결을 하는 거예요. 무선으로 연결을 하는 그런 기술이잖아요.
그래서 핸드폰에서 전화가 온다거나 했을 때 이제 보청기로 바로 연결돼서 주변에 소리 있는 부분들을, 소음이 내는 부분들을 좀 차단을 하고 귀에 바로 들리니까 전화 소리가 이제 이렇게 받는 것보다는 어, 주변 소리가 월등하게 차단이 되고 들리니까 좀 더 듣는 게 청취력이 올라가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소음을 차단하면서 말소리 부분을 좀 더 전화 소리가 올라가니까 듣는 게 좀 더 개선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뭐 핸즈프리라든지 뭐 전화기는 저기에 두고도 전화가 오면 금방금방 받을 수 있는 편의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됐었잖아요. 근데 시그니아는 좀 안타깝게도 이제 이렇게 전화기를 연결을 하려고 하면 아이폰은 이제 이렇게 되는데요. 무선으로 그냥 다이렉트로 연결이 됩니다. 다이렉트 직접 연결이 되는데 이 그 갤럭시죠. 우리나라 쓰는 삼성전자 갤럭시에서 나오는 그런 이제 안드로이드 부분에서는 이게 이제 중계기가 있어야 돼요. 핸드폰에서 중계기를 통해서 중계기에서 보청기를 쏴줘야 되는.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신호도 뭐 나쁘진 않지만 바로 다이렉트로 하는 것보다는 시간도 조금 delay가 되고 뭐 끊어지는 현상도 좀 더 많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중계기가 항상 뭐 목걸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. 사실 불편했었죠. 그런 부분들 많이 개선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이번에 이제 블루투스 클래식이라는 게 나와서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연결하는 부분이 나왔어요. 이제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특이한, 특별한 게 없습니다. 이미 다른 회사에서는 다 적용이 돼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이 부분은 기술이 특별한 건 없고요. 어, 비씨티 아이엑스라는 모델이 이제 이런 블루투스 직접 다이렉트로 연결된 부분이 나왔다라는 부분 여러분 이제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는데 보청기가 가장 이제 이렇게 필요한 부분이 뭐냐면 우리한테 어, 여러 가지 소리가 여러 환경, 그리고 또 넓은 공간, 그리고 좀 울리는 공간, 뭐 이런 공간에서 우리가 듣는 게 어렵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우리가 어떻게 더 잘 들을 수 있는 방법이 뭔가라는 걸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부분들이 발전해야 되는 부분이 이제 그런 부분이잖아요. 에스엔알 부분입니다. 결국에는 신호, S, Signal to Noise Ratio라고 하는 거거든요. 잡음을 좀 더 줄이고 소음을 좀 더 줄이고 말소리를 좀 더 올리는 그런 기능입니다. 그래서 시그니아는 어떤 여러 가지 소음을 차단하면서 말소리를 어떤 강화하는 기술적인 부분이, 원천적인 기술들이 상당히 좋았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그 각 회사별로 좀 이렇게 테스트를 한 결과가 있어요. 어, 시그니아 이번에 아이엑스 모델 보면은 signal to noise, 그러니까 신호 대 잡음 비율이 거의 팔 점 일 데시벨 나옵니다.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그 소음을 훨씬 더, 소음이 많이 들어오더라도 소음을 많이 더 줄이고 말소리를 좀 더 팔 데시벨 정도는 더 올렸다고 해요. 자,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? 소음이 더 줄어든다 뜻이죠. 소리, 소음이 더 줄어드니까 당연히 말소리가 좀 더 잘 들리겠죠. 그 다음 이제 브랜드 에이원이라고 나오는데 이건 이제 포낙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포낙은 한 사 점 구 데시벨 정도 나와요.
그러니까 일단 에스엔알이 일단은 영 데시벨 이상 올라온다는 거는 소음을 이제 그만큼 보청기를 통해서 더 줄여주고, 어, 말소리를 좀 더 올려준다는 뜻이 되거든요. 그렇죠? 그래서 사실 브랜드 에이 원도 제가 정확하게 모르니까, 근데 뭐 브랜드에서 사 점 구 데시벨 정도나 올라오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일단 신호를 올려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에이 투는 뭐 조금 더 낮고 삼 점 칠, 뭐 브랜드 B는 사 점 오 정도, 뭐 이렇게 지금 이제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예전 보청기보다는 새로 이제 보청기가 개발되면서 어찌됐든 소음을 좀 더 줄이는 기능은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게 어렵거든요. 왜냐면 이게, 어, 말소리와 소음이 사실 백 퍼센트 다르지 않기 때문에 이 보청기가 일단 결국은 반도체가 어떻게 하면 이 보청기가 이런 말소리를 조금 더 잘 캐치를 해서, 예, 딱 올리는가, 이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많이 발전됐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사 점 오 데시벨만 되더라도 많이 올라간 부분인데, 이게 이제 약간 고도 난청이 있잖아요. 이제 한 칠십 데시벨 이상 정도 되면은 이게 그, 그 심도 난청이나 고도 난청 이상 되면은 이 신호대 잡음 비율 자체가 훨씬 더 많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한 십 데시벨 정도는 돼야지. 그러니까 소음을 훨씬 더 많이 차단해야 되고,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은 그 고도 난청 이상 되는 분들, 귀가 많이 안 들리신 분들, 보청기 끼더라도 좀 대화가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. 조용한 환경에서도 조차도. 그런 분들 경우에는 이 시-, 소음의 영향을 일반 중도 난청 있죠. 오십 데시벨 정도, 뭐 육십 데시벨 중고도 난청, 요 정도의 난청보다도 훨씬 더 많은 소음의 영향을 받습니다. 그래서 고도 난청 이상 정도 되면은 에스엔알이 최소한 십 데시벨 정도는 돼야지만 좀 더 만족하면 좀 알아듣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사실 요번에 아이엑스 나온 것도 팔 점 일 데시벨 정도 개선이 많이 됐지만, 고도 난청에 있는 그런 난청자들이 착용하기에는 여전히 많이 부족할 수는 있는 거죠. 뭐 그렇지만은 예전보다는 많이 개선이 많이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뭐 차이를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. 자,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, 자, 에스엔알이라는 건 결국에는 소음을 줄여주고 말소리를 올리는 기능이기 때문에 어우, 많이 좋아졌다 라고 할 수 있지만, 결국에는 소리만, 이제 예를 들어서 말소리만 탐지해서 올린 거지 말 명료도가 올라갔다는 뜻은 아닙니다. 네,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더 많이 이제 우리 보청기가 개선이 돼야 되는 부분이에요. 소음 대비해서 신호음이 좀 더 올라왔습니다. 아, 좋죠. 좋지만 말소리가 올라온다고 해서 그 말소리가 정확하게 다 올라온 건 아니거든요. 이 소음이 어느 정도 좀 깔려있는 부분에다가 말소리가 명확하게 들어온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비유를 하면은 좀 찌그러진 말소리, 좀 퍼지는 소리처럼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말소리는 들어와요. 들어오는데 그게 이제 소리가 맑게 들어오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, 어, 이제 이렇게 좀 흐릿하게 좀 이렇게, 어, 좀 퍼지면서 들어오기 때문에 그게 이제 명료도로 내가 어떤 말인지를 정확하게 알아듣는 거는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신경이 내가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. 이렇게 달팽이관 이후로, 예, 청신경 이후로, 청신경 이후로 망가진 좀 뭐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무리 에스엔알이 많이 개선이 된다고는 해도, 어, 이 말 명료도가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앞으로 향후 이제 이런 에스엔알도 중요하지만, 어, 스피치를 결국에는 어떤 우리 뇌에서 어떤 말소리 명료도가 좀 흐릿하고 좀 명확지 않은 부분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이제 에이아이의 어떤 그런 인공지능적인 부분을 알고리즘으로 계산을 해서 조금 더 그런 부분들을 맑게, 좀 더, 어, 약간 더 흐릿, 흐릿한 느낌이 아니라 좀 더 약간 모아주는, 소리를 좀 더 모아줘서 소리를 좀 더 깨끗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어떤 형태의 어떤 발전된 기술이 나오면은 우리 난청자들이 아마 조금 더, 음, 편하게 좀 보청기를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요약을 해보면요, 시그니아 아, 비씨티 아이엑스라는 이 모델은, 어, 일단 기능적인 부분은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다고는 하지만 기존의 아이엑스 모델이 있었거든요. 거기 이제 후속편인 것 같고요. 어, 블루투스라는 게 이제 좀 중계기 없이 나온 부분이고, 어, 이제 신호대 잡음비, 잡음을 조금 더 예전보다는 좀 더 많이 잡았다라는 부분이고, 뭐 다른 타사 대비해서 좀 더 많이 올라갔다는 부분이 있긴 있는데, 말 명료도 부분에서는 글쎄요, 이제 요거는 조금 더 저희가 이제 한번 실험을 통해서 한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더 다음 영상에 한번 기대를 해주시고요. 일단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